불을 붙지 않고도 타버, 타버리게 됩니다.
음, 그냥 바로 꺼지네요.
예.
까맣게 저게 산화되면서 불이 더 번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에서 팔만대장경이 있는 해인사 근처에 합천 아인스홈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못 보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보고 오시고요. 이렇게 전망 좋은 위치에 여러분만의 힐링 아지트를 토지와 건축물까지 함께 일억 미만으로 가지실 수 있다면 믿기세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아인스홈 경북지사 대표님 인터뷰 통해서 저기 뒤에 보이는 힐링 아지트의 외관과 그리고 내부 모습까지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약속드린 대로 좀 더 자세한 가격 정보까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경상도에 계신 분들은 한번 문의 주시면은 여러분들만의 서민별장의 로망을 한번 현실로 이루는데 한 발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와, 합천 이제 안녕하세요.
예.
합천 두 번째 방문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예. 오늘은 날씨가 어떻게 좀 따라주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비가 와서 저 밑에서 이렇게 안개가 개어 올라오는 그것도 너무 좋았는데 오늘 뭐 view가 훨씬 더 좋은데요.
예.
요런 살짝 돌려봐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laughs> 이렇게 하면 우리 구피디가 나오니까 이렇게 한번 비춰봐 볼게요. 아우, 백만 불짜리 이 땅을 또 어떻게 개발을 하시게 됐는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얻어 걸렸습니다.
<laughs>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얻어 걸렸습니다.
땅 보는 눈이 두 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자, 오늘 한참 또 시공하는 모습들도 공개해 주시기로 하셨는데요. 뒤에 보니까 일단 골조는 다 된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일단 골조를 눈으로 보니까 요 정도 규모면 충분히 뭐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혹시 구조 검토 같은 것도 받으시나요?
저희 구조검토 받고 있습니다. 인허가제이다 보니까 신고제하고 달리 저희는 구조검토를 다 받아요.
지금 체류형 쉼터나 농막 같은 경우는 가설 건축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신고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조 검토나 이런 게 필요 없는데 지금 여기는 온전하게 등기가 되는 건축물이다 보니까 구조 검토까지 이제 진행을 하시는 거죠.
예.
한번 들어가서 잠깐 골조 모습도 궁금해 하시니까, 지금 여기는 뭐 땅이랑 건축물을 같이 묶어서 지금 분양을 하고 계신 건데, 종종 이동식 주택이나 모듈러 주택 견적을 뽑을 때 기초 빼고서 건축물만 이야기하신 경우가 있어요. 혹시 땅이랑 건축물 파시면서 기초 빼고 파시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laughs> 그거는 건물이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포함이죠.
<laughs>
예.
지금 저희가 공, 지난 영상에 공개해드렸던 여기도 팔천부터 이제 분양이 시작되잖아요. 여기 와서 입주를 하시려면요, 기초가 없으면 안 되니까 기초 비용 천만 원 추가요, 뭐 이런 거 안 하시는 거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laughs> 네.
기초도 규정에 맞게 저 삼백은 넘죠?
네. 음. 지금 지엘로 위에 올라오는 이 매트가 지금 삼백으로 규정대로 이렇게 잘 하신 것 같고요. 지금 보니까 여기 철골조에 바깥에 이렇게 폭이 좀 넓게 잡혀 있는데 여기 이제 단열 샌드위치 패널 이제 단열층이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몇 티 시공이 되는 거죠?
이백 티입니다. 이백 티고 바깥에 외장재가 약 이십 티.
기초도 단열이 들어갑니다.
아, 기초면에요?
예.
어, 그럼 기초 하부에 들어가는 단열재는 몇 티 정도 시공이 되나요?
한 백 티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위에도 난방하시면서 그 밑에 또 단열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건 어떻게 시공이 될까요?
기본 단열재 밑에 저희 이제 열반사 단열재가 들어가고, 그 필름 시공을 하고, 그 위에 이제 보호판과 장판이 이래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아, 지금 저쪽에 보니까 판넬이 지금 붙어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저기도 한번 공개해 주실까요?
이
아, 가보시죠.
자, 앞서 말씀하셨던 기둥 외부 쪽으로 지금 이백 티 판넬이,
예.
천장으로는 이백이십오 티.
아, 저기 이백이십오 티가
저희가 남부 단열 규정을 봤었을 때는 스펙이 오버 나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중부 이 지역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주택으로 인허가가 되는 게 아니라 지금 근생사무소로 지금 맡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주택 규정보다는 근생사무소가 조금 더 완화되어 있는 규정으로 되어 있잖아요.
조금, 예, 맞습니다. 그거 맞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장 단열 자체를 주택 기준 이상으로 지금 하고 계시다는 얘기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샌드위치 패널이 예전에는 저 안에 하얀색으로만 된 그냥 일반 비드법 단열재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색깔이 조금 달라요.
예.
이건 이제 뭐 화재 등급을 받은 단열재인가요?
예. 준불연입니다.
아, 준불연 단열재예요.
준불연입니다. 예. 불은 붙지 않고 그냥 타버, 타버리기만 합니다. 이렇게.
음, 그냥 바로 꺼지네요.
네.
예.
까맣게 저게 탄화되면서 불이 더 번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네요.
네. 네.
이렇게 요게 부스러지는. 음. 지난번에 왔을 때는 살짝 아쉬웠던 게 그때 급하게 촬영하다 보니까 지어져 있는 공간만 촬영을 하고 갔는데 입주하신 세대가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혹시 공개가 가능하실까요?
예, 가능합니다.
일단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aughs> 여기는 몇 필지 정도가 지금 분양 예정인 건가요?
저희는 지금 열일곱 필지 정도 됩니다.
열일곱.
예.
이 정도 땅이면은 진짜 저도 지방에 세컨하우스 하나 더 갖고 내려와서 <laughs> 힐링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공기가 오늘 또 너무 좋아서.
오늘 날씨도 너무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가
와우.
요, 요 공간이 지금 아인스홈에서 말씀하시는
시그니처 키친 가든입니다.
네, 기본 농막 여섯 평 사이즈에 추가로 네 평 공간.
약, 약 네 평 정도. 예.
네, 요 공간이 사실은 예, 그런 것 같아요.
키포인트입니다.
요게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힐링 아지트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런 핵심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폴딩 도어로 이렇게 하얗게 저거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개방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느낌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나네요.
맞죠.
네. 그리고 이쪽에는 요거는 이제 입주하시는 건축주님이 직접 이렇게 어, 세팅을 하신 것 같은데 벽에 이렇게 선반 두 개 질러져 있으니까 벽체 느낌이 완전 달라지네요.
예, 이 소비자분께서 직접 하신 겁니다.
그냥 여기만 보면은 쪼, 조그마한 미니 카페의 그런 느낌도 딱 나는데요. 누가 어떻게 이 공간에 사시면서 잘 꾸미냐에 따라서 네 평짜리가 엄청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키친 가든 이 부분은 분양받으신 분들이 나름 전부 다 예쁘게 예쁘게 자기 스타일만 추구하면서 꾸미고 있습니다.
와우, 여기는 지금 계단부가 완전히 다른 색깔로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또 인테리어를 또 하신 겁니다.
어, 직접 이제 칠을, 상판 자체도 지금 멀밥으로 별도로 이렇게 놓으셨는데, 뭐 멀밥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니까 또 다른 계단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예, 느낌이 또 틀리네요.
지난번에 제가 양평이랑 홍천도 다녀왔었는데 거기도 어떤 건축주님이 사시냐에 따라서 이게 디자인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입주자분이 직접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같은 공간이지만 다른 모습으로 연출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이전에 빈 공간에서는 이게 좁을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지금 공간 배치를 보시면은 충분합니다.
계단 하부에도 장을 이렇게 별도로 짜서 공간 연출을 하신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음.
예, 예,
공간 활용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laughs> 영상 찍을 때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가 일체형인 이런 게 들어간 현장이 없었는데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두 분이서 요 주방이면 뭐 세탁 건조 그리고 뭐 주방에 요리하고 이런 거 전혀 무리가 없을 만한 공간이 나오네요.
예. 미니멀한 하우스죠.
말 그대로 미니멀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인 것 같고, 요거 색상이 지금 패턴이 지금 흰색과 여기 밑에는 요게 요 무슨 색이랄까요?
예, 예. 이 집 원래 다 흰, 흰 건데 요청해가지고 이 집만 바꿔줬어요, 이거.
음. 네. 아, 그래요. 이게 상부장이랑 하부장의 색깔이 패턴이 다르게 이렇게 연출돼 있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요 깔맞춤한 느낌으로 여기 <laughs> 문짝, 화장실 들어가는 문짝이랑도 이렇게 어느 정도 패턴이 맞으니까 뭐 훨씬 더 느낌이 사는데요.
<laughs> 예.
자, 그리고 거실 공간 한번 볼게요. 거실 공간에 지금 소파, 그리고 저쪽에 수납 공간을 만들면서 스툴을 예, 같이 갖다 놓으셨는데 저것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예. 저희는 이제 따뜻하고 비 안 새는지를 그림 그려 드리면은 입주자분께서 이제 이쁘게 색감을 칠하는 거죠.
음, 원하시는 타입으로 이 공간을 잘 연출하시면은 또 다른 매력적인 힐링 아지트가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바깥에 설치한 저 선반, 저 받침이 없는 저 선반이 생각보다 되게 멋있게 <laughs> 보이는데요. 저게 되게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네요. 그리고 흰색의 지금 벽지에다가 살짝 이게 파스텔 톤 느낌? 그러니까 살짝 톤 다운 되어 있는 이런 소파 패브릭 느낌이 어, 공간이 너무 잘 살게 연출이 된 것 같아요.
예.
전부 다 여기가 남향으로 되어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저희는 전체 세대가 다 남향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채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볕이 지금 오전인데 볕이 이렇게 샥 들어와서 음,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집이 밝으면 훨씬 더 공간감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도 지금 뭔가 가구가 세팅되어 있나요? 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있습니다.
네. 와우. 제가 양평이랑 홍천 아인스홈도 다녀왔는데 이게 같은 공간인지 모를 만큼 이게 되게 가구 배치나 이런 거에 따라서 전혀 다른 느낌이 있네요. 와, 여기는 다락방을 온전하게 잘 활용을 하실 수 있게 지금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어떻게 보면은 미니멀 하면서도 있을 건 다 있는 네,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너무 잘 해 놓으셨어요.
예, 예, 예.
와, 여기는 지금 창에, 요게 이제 프로젝트 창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요게 이제 단창으로 프로젝트 창이다 보니까 여기 공간이 조금 남죠. 이백 티에서 요, 요 공간을 이렇게 책을 놓을 수 있게, 예, 요렇게 하니까 또 되게 예쁘고, 요것도 이렇게 받침이 없는 요 선반, 요런 거를 어디서 잘 찾으셔서 연출을 잘 하시고 계시네요.
예. 이것도 하나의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 화재 경보기도 지난번에 못 봤었는데 이제 실제 입주를 하시니까 이제 화재 경보기도 이제 붙어 있고, 저기서 누워서 바깥에 전망까지 같이 보이겠는데요?
예, 가능합니다.
야, 여기서 보면 와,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 다 보입니다. 멋지네. 인형도 멋지고. 자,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 온도 조절계가 보이는데 지금 다락방도 전기 필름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
다락방도 난방이 됩니다.
겨울에 여기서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네요. 이게 다락방이 공기가 위로 올라오다 보니까 네, 여기까지 바닥까지 이렇게 난방이 되면 엄청 따뜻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따뜻한 공기 위로 올라오죠. 예.
음.
지금 저기가 비계산인데 저기 이제 와불상이라고 주변 분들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네. 와불상요?
예, 부처님이 이렇게 이마, 눈, 코, 입, 배가 살짝 나오시고 발끝이라면서.
어, 어, 그걸 <laughs> 말씀하시니까
저희도 몰랐는데 오시는, 오시는 분들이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예, 느낌이 있네요. 음.
자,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한 약 한 칠 분 정도 거리에 이제 아델스코트 씨씨 저기 현장에서 딱 보이거든요.
아, 골프장이 여기서 보여요?
예, 예.
오, 여기가, 아, 저기.
골 딱 지는데 저기 있습니다.
네, 그린이 살짝 내면이 보이네요. 오. 자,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렇게 데크 시공이 되어 있는 거를 못 봤었는데 이렇게 석재 데크가 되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돌이 돈입니다. 최고, 최고 고급이죠.
네, 요거는 현무암석의 개미굴이요?
개미굴입니다. 예, 개미굴. 이, 흔히 이거 말하는 거를 개미굴이라고.
아, 이게 또 개미굴이라는 전문 용어가 있군요.
예, 예. 현무암 개미굴이고, 그리고 그 현무암에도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개미굴, 소공, 중공, 대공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게 또 등급이 있군요. 저는 그냥 이게 자연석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천연 자연석이니까 랜덤하게 그냥 오는 놈 그대로 그냥 복불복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등급이 나눠져서 공급이 되는 음.
예, 맞습니다. 아, 예, 등급이 따로 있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달구벌 석재 사장님한테 직접 한번
음. <laughs>
사장님 빨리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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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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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전문가.
이발도 했잖아, 빨리 와.
어, 달구벌 석재라고 얘기했잖아 빨리.
이발, 야, 야, 바빠, 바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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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대표님 바쁘다니까.
어. 돌에 대해서는 전문가니까.
저희 돌에 대해서 전문가인 달구벌 석재 사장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제, 제가 돌에 대해서 너무 무지해서 지금 그냥 현무암석 이러면 자연석이라 그냥 다 똑같은 현무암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또 등급이 있다네요.
아, 예, 예. 예. 예.
설명 부탁드릴게요.
등급보다도 모양이 있습니다.
예, 모양이.
뭐, 개미굴 있고, 소공 있고, 대공 있고, 이런 식으로 모양이 있고, 크기별로 다 틀리고 그렇지.
예. 어, 그럼 대공이라는 거는 그 공극이 큰 거, 그러면
구멍이 큽니다. 예. 소공은 작은 거.
어떤 게 더 비싼 거예요?
지금은 이제 개미굴이고, 가격 차이는 똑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취향에 따라서 난 좀 개미굴이 큰 게 좋다, 음, 작은 게 좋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예.
요런 수준이 개미굴이라고 합니다.
예, 예.
자, 근데 석재 데크를 까는 경우들이 어떻게 보면 현무암으로 이게 정형이잖아요.
예.
요게, 요게 육백각인가요?
예, 육백 각.
예, 맞습니다.
예, 육백각 정형으로 놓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랜덤하게 부정형으로 이렇게 뭐 디딤석이라고 하나요? 예, 그걸 깔고 그 안에다가 그 시멘트 몰타를 채워 갖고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그것도 있고, 뭐, 자갈을 까는 경우도 있고.
예, 저희 집이 시멘트 몰타로 그렇게 채운 부정형으로 했는데 그거랑 요렇게 육백각으로 하는 거랑 시공비 차이는 어떨까요?
예, 예. 예. 같습니다, 가격은.
아, 그것도 같아요?
예, 가격은 같습니다.
어, 그럼 뭐,
이 듬성듬성 깐다고 가격이 싸고 그렇지는 않고요.
아,
전체적인 해배수 따져가지고 그 돈은 그렇게 돼.
음, 작은 팁이지만, 예, 소중한 정보를 얻게 됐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종종 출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여기는 지금 거의 대부분의 이 땅 면적을 지금 데크로 이렇게 채우셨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를 뭐 합성 데크로 데크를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어떤 분들은 나는 이 공간에 그래도 작은 공간이지만 텃밭을 가꿀 거야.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기존의 땅 노출 형태에서 본인이 직접 꾸며서 텃밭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여기 사장님 또 이 부분은 이제 텃밭으로 이용한다 하시죠.
아, 요 부분을
이 부분을 텃밭으로 이용하시고 여기는 이제 화단으로 하시고.
어, 화단 공간과 텃밭이 이렇게 구분이 되고, 생각, 생각보다 이렇게 데크 부분이 엄청 넓은데, 어, 이거 땅이 몇 평인지 궁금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대략 칠십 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도로 지분이랑 같이 포함해서
예. 공용 지분 다 포함해서 약 칠십 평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칠십 평 정도가 생각보다 공간감이 좋네요. 이게 일단은 건축물도 이렇게 다락방까지 구성이 돼 있고 별도의 이 키친가든까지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지난번에 갔을 때도 이게 단지로 구성됐을 때 이걸 누가 농막이라고 보겠어 싶을 정도로 이게 건축물이 그래도 규모감이 좀 있어요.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시고 공간감을 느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토지, 건축물 포함해서 지금 팔천만 원대라고 하니까 가격 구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금 자세하게 설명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것과 비교를 해봤는데, 다른 것이라면 어떤 거 있는가 하면은 농막, 지방 같은 경우에 한 오천만 원 정도 든다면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오천만 원 정도 들고 하면은 인허가 비용이 건축 그리고 토목 요게 따라오면 대략적으로 팔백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뭐 이제 기초 환친다는 그 비용도 발생하시고.
그쵸.
예.
그 아까 말씀하셨던 오천만 원에 추가로 기초도 별도로 또 해야 되고, 정화조도 별도로 해야 되고, 그리고 뭔가 인입도,
예. 예. 예, 정화조도 별도로 묻어야 되고. 예. 인입도 있고 지하수라든지 상수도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또 있습니다. 그런 부분 또 뭐 추가적으로 하고, 전기도 멀면은 땡기는 비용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거기에 플러스 땅값이 어쨌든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저기 와불상이 있고 <laughs> 씨씨가 칠 분이고, 그리고 이 전경을 같이 누릴 수 있다면, 아, 정말 금상첨화긴 합니다. 이건 정말 솔직한 제 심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관심 있으신 분들 어떻게 연락하면 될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요 밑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한참 요 아인스홈 합천단지 분양 중에 있으니까요. 네, 밑에 깔아주는 컨택 포인트로 여러분들 연락하시고 한번 방문해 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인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연락 한번 줘보세요. 자, 오늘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뭐 저희 아인스홈은 다른 것보다 무조건 따뜻하고 비 안 새고 모든 분들이 다 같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을, 주택보다는 저희는 근생이죠. 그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기회 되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요 둘레길에서 조금만 더 하면 약 한 오 분 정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음.
저수지가 또 하나 있네요.
아, 그래요?
예.